히트입니다. 히트입니다. 와, 뭔가, 오, 치고 온다. 오, 성대인가? 잡았습니다. 버저비터네요. 야, 왔습니다. 올라옵니다. 이제 눈 보여줄게요. 뭔가 보여줍니다. 올라옵니다. 올라옵니다. 오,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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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좋아. 오, 좋아. 오, 좋아. 어, 성대네요, 또. 오, 저 성대네요. 오, 호호호. 오, 호호호호호. 오, 오, 저, 둘에 뻗었습니다. 오, 성대네요. 아, 재밌다. 자, 그때보다는 사이즈가 크진 않네요. 자, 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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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대. 뻔 보자. 그때보다는 작잖아 봐라. 에헤이. 삼십이 안 되네요. 아이씨. 그래도 입질이 재미가 있지요, 성대가. 나봐, 나봐. 이거를 네가 못 푸나? 이거를 못 풀어? 자, <laughs> 성대도 가갑니다, 요번에는. 저때는 방생했는데 오늘 성대는 면탕끼리일 때 숨어야지요. 어따 이쁘지요. 패봐라. 그렇지. 성대키. 꼬꼬꼬꼬 꼬꼬꼬꼬. 어이구, 아직 볼락이 살아있다. 와, 두 마리 키 이렇게. 몇 분 남았노? 아씨, 다 됐뿐나. 이제 짬나 끝입니다. 뭐야 이거? 뭐이고 이거? 진짜 끝났네요. 진짜 끝났어요.
진짜 끝. 시간이 없다. 시간이 없어. 버저비터 했네. 버저비터만 놔줘야 된다, 둘 다. 버저비터 같으면 놔줍시다. 에헤이, 뭐 어떻게 엮였길래 이리 엮이노? 말이 돼요? 에이, 풀 수도 있는데 지금 뭐 다 풀렸는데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 없는 관계로 에, 사보이다. 이제 그만하자. 그만합시다. 그만합시다. 입찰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만합시다. 그만합시다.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어떻게 된 것인가? 자, 그만. 자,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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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렉스 오빠입니다. 마지막 버저비터로. 오이구, 이 감기는 그만. <laughs> 버저비터로 성대 한 마리. 자, 오늘의 조과는 볼락 한 마리, 성대 한 마리. 끝이네요. 짬낚이었습니다. 이상 렉스 오빠였습니다. 이 경치 한번 다시 보시고, 자, 자, 입찰 받아서 싱싱한 깨를 들고 부산으로 가겠습니다. 나중에 뵐게요. 렉스 오빠였습니다.